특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. 1년 동안 단약에 성공한 입소자들이 재활센터를 떠나는 날입니다.
무조건 기다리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
하게 되었습니다. 이곳에 들어오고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 비로소 제가 가족들에게 한 행동이 얼마나 큰 상처를 주는 행동인지를 알게 되었어요.
세월이 지나보니 다 병마가 되어 지금 어머니에게 머물고 있다는 사실에 제 자신을 부끄럽게 합니다. 어머니 얼마나 힘든 세월을 보내셨습니까? 힘들다, 너무 힘들다 이야기마저도 부족하고 못난 자식들 그 소리로 행여 부담 갖고 스트레스 받을까봐 속에 꾹꾹 담아온 그 어머니의 천갈래 만갈래 찢어진 그 마음들.
저는 지금 망상으로부터, 환청으로부터, 악으로 가득 차 분노와 증오로 차있던 나로부터 무너지고 파괴되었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져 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끝없는 고통의 터널을 지나온 가족은 마침내 서로를 끌어안습니다.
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은 우리 아들을 어디다가 잃어버린 거예요, 제가. 근데 우리 아들을 찾고 싶은데 그 어디서도 우리 아들을 찾아줄 수 있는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네가 너무 그립다 그렇게 말한 적도 있었어요. 그래서 근데 본인이 엄마 나도 내가 그리워. 얼마나 가슴 아파요 이게. 그냥 소소하게 내가 일단은 그냥 밥 해주고 싶어요. 내 밥하고 된장국 끓여서 그냥 먹이고 싶고 그냥 그 정도예요.
마약은 수많은 이들의 삶을 무너뜨렸습니다. 하지만 회복의 증거가 된 이들을 추적해보니 답이 있었습니다. 마약 중독은 범죄이자 치료 없이는 끝낼 수 없는 질병입니다.